이번 나솔사계에서는 십 기 영철과 십 기 현숙의 근황이 공개됐죠. 제가 나는 솔로에 엄청나게 빠져서 재밌게 보기 시작한 시기가 십 기 돌싱 특집인데 그때 봤던 인물들을 다시 보니까 기분이 참 새롭긴 하더라고요. 십 기 영철과 현숙의 서사를 아주 짧게 요약해드리자면 십 기 초반에는 십 기 영철과 십 기 영자가 서로를 선택하면서 케미도 잘 맞고 관계가 잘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영철의 거짓말 아닌 거짓말로 인해 둘 사이가 완전하게 틀어져 버렸죠. 이 거짓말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영철이 영자에게 다른 여자 출연자들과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 라고 말해놓고선 영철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자가 아닌 다른 여자 출연자들과도 얘기하고 싶다고 말했고, 영철이 다른 여자와 얘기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영자가 영철에게 실망하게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자가 영철을 따로 불러서 영철에게 화를 내게 되고, 영철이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해하고 영자에게 계속 해명을 하려고 했지만 둘의 골은 깊어졌죠. 그리고 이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보던 영철 또한 작은 일로 인해 이렇게 크게 화를 내는 영자에게 실망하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깨지게 되는데, 이때 영철 바라기였던 현숙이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영철에게 계속 대시를 하고 결국엔 영철이 현숙에게 마음을 열고 영철과 현숙이 잘 이어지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이때 어이구 애기야 어이구 하면서 영철만 바라보는 현숙을 답답해하던 그대라이팅 자도 생각나고 그러네요. 하여튼 이렇게 영철 현숙 커플은 현커가 되는데 이 커플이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나봐요. 둘이 헤어졌다, 뭐 쇼인더 커플이다 등등의 루머가 돌았던 것 같은데 저는 뭐 웬만하면 지난 기수에 관련된 내용을 보질 않아서 잘 몰랐지만 그런 게 많았나 봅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을 해명하기 위해서 이 커플이 나솔사계에 출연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 놀랐던 게 이 둘이 엄청나게 장거리 커플이더라고요. 차를 타고 편도 세 시간 삼십 분이면 서울에서 제주도를 세 번 왔다 갔다 할 시간인데 이만큼의 거리를 극복하고 일 년을 넘게 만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건 정말 진짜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해요. 거기다가 한 달에 한두 번밖에 못 만났다고 합니다. 와, 이 정도면 일 년 삼 개월 동안 두 번씩 만났다고 해도 삼십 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현숙이 영철을 보러 갈 때 아직까지 설렌다고 하죠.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와이프랑 정말 매일 만났거든요. 말 그대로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사 년을 만나고 결혼을 했는데 초반 백 일 정도라고 해야 되나? 이때 정말 말도 안 되게 싸웠습니다. 제가 완전 T다 보니까 공감 같은 걸 잘 못했어요. 거기다가 말투도 조금 세다고 해야 되나? 내 의도와는 다르게 상대가 받아들이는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정말 이해를 못했습니다. 아니, 내 의도는 이게 아닌데 왜 도대체 이렇게 되는 거지? 라면서 서로 싸우고 서로 이해 못하고 그래서 초반에 엄청나게 싸웠었는데 딱 영철과 현숙이 이 단계를 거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별은 반대로 말이죠. 솔직히 부산 사투리가 센 거 맞아요. 좋게 귀엽게 한다면 매력적인 말투인 건 분명한데 조금 까칠하게 말하거나 싸울 때 사투리를 사용하면 더 무서울 수도 있죠. 그런 부분을 영철이 좀 맞지 않다고 느낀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나솔사계에 나온 이 커플을 보면서 느껴지는 게 현숙이 영철을 엄청나게 좋아한다라는 게 보여지더라고요. 현숙과 영철의 데이트는 대부분 현숙이 영철이 살고 있는 청양까지 가서 데이트를 하더라고요. 와, 진짜 정성이 장난 아닌 것 같은데 거기다가 계속 영철이 잘생겼다고 하고 영철 친구들 앞에서도 영철 칭찬하면서 계속 기살려주고. 근데 영철을 보면 말이 별로 없어요. 말을 별로 안 하지만 현숙에게 가끔씩 센스있게 툭툭 던지는 말에 현숙이 재밌어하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 둘은 한번 헤어졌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현숙은 모든 말을 직설적으로 하고 좀 급한 성격인데 반대로 영철은 말을 절대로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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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합니다. 정말 답답할 정도로요. 그래서 이 둘의 화법과 상대방을 대하는 성향 때문에 싸우게 됐을 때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싸우는 상황이 생기면 영철은 화를 참고 상황을 설명하면서 풀어가는 스타일인데 반대로 현숙은 본인의 감정을 다 쏟아내는 스타일이라고 하죠. 뭐 개인 성향이라 누가 더 잘했다 잘못했다라고 말하긴 어려운 것 같지만 이런 상대와의 다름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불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싸움이 났을 때 현숙은 영철에게 감정을 쏟아냈고 영철은 그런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식기 영자에게 영철이 마음을 돌렸던 것과 똑같은 상황이긴 해요. 그렇게 현숙이 화를 표출하는 부분을 보고 영자에 대한 마음을 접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현숙이 화를 표출하는 부분을 보고 현숙에 대한 마음도 접었고 헤어지자고 현숙에게 통보했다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연인 간의 싸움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에 맞지 않는 부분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영철과 현숙은 싸움에 대처하는 방식이 잘 맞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이들은 실제로 헤어졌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둘이 헤어졌다는 루머가 사실이었네요. 하여튼 그래서 이별을 통보받은 현숙이 본인의 의지를 영철에게 보여주고 겨우겨우 마음을 돌려잡았는데 영철은 계속 현숙에게 여자로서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다섯 번 이상이나 말했다고 하는데, 아, 이 말을 듣고도 영철에 대한 마음을 접지 않았다는 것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찐사랑인가? 오기는 아닐까? 싶기도 한데 이 정도면 둘이 정말로 재혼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마 여자로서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둘이 나중에 헤어지게 되는 복선은 아니겠죠? 설마요. 하여튼 현숙은 영철의 마음을 겨우 돌려서 다시 만나고 있고 영철도 현숙이 본인을 위해 노력해주는 마음이 고맙고 다시 현숙과의 가능성과 좋은 부분이 보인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이 커플을 보니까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이 십 기를 기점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그때 출연했던 사람들을 다시 보게 되니 반가웠고, 거기다가 그때 이루어진 커플이 여전히 잘 만나고 있는 것 같아서 괜히 미소 지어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과몰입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